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구일 다섯 시 바이에른 뮌헨 대 파리 생제르맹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최고의 빅매치로 불리는 바이에른 뮌헨과 파리 생제르맹의 이 차전이 독일에서 펼쳐집니다. 첫 대결에서 뮌헨이 먼저 웃었습니다. 적진에서 귀중한 승리를 따낸 바이에른 뮌헨은 네 시즌 연속 팔 강 진출에 청신호가 켜졌죠. 뮌헨은 십사 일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십육 강 일 차전 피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일 대 영 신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창단 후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도전하는 피에스지는 팔 강으로 가는 길이 험난해졌죠. 피에스지는 또 구 일 마르세유와의 프랑스컵 십육 강전, 십이 일 에이에스 모나코와의 프랑스 리그 일 경기에 이어 공식전 삼 연패를 당했습니다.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 삼각편대가 꾸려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 첫 삼 연패입니다. 공식전 안방 경기 무패 행진 삼십삼 승 칠 무도 사십 경기에서 멈췄습니다. 이번 대결은 이공일구 이공 시즌 유씨엘 결승전에서 만났던 두 팀의 만남이라 관심을 모았죠. 두 팀 모두 각 리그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우승 후보로도 거론돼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도 불렸죠. 파리 생제르맹은 십육 강 홈 일 차전에서 십육 세 워렘 자이르 에메리를 선발 출전시켰습니다. 킬리안 음바페가 부상 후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지만 상대가 독일 분데스리가 최강임을 감안하면 다소 파격적인 라인업이었죠. 리오넬 메시와 네이마르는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자이르 에메리의 나이는 십육 세 삼백사십삼 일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최연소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특히 함께 선발로 나선 메시와 세르히오 라모스는 이천육 년 삼월 생인 자이르 에메리가 태어나기도 전 챔피언스리그에 데뷔했던 베테랑들이었죠. 경기 초반엔 뮌헨이 주도했습니다. 뮌헨은 경기 초반부터 상대 진영에서 강력한 전방 압박을 가져갔고 전반 일 분 추포 모팅의 날카로운 중거리 슈팅으로 포문을 열었죠. 팔 분에는 벤자맹 파바르가 골문 앞에서 오른발 발리 슈팅을 시도했으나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피에스지는 리오넬 메시와 네이마르를 활용해 공격 작업을 전개했으나 뮌헨의 두터운 수비를 뚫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뮌헨은 전반 삼십삼 분 킹슬리 코망, 전반 사십이 분 요주아 키미히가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으나 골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전반 슈팅은 고작 하나였죠. 이천십육 년 사월 맨체스터 시티전 이후 파리 생제르맹의 챔피언스리그 전반 최소 슈팅이었죠. 영 대 영으로 전반을 마친 양팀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 카드를 꺼냈습니다. 뮌헨은 주안 칸셀루를 빼고 알폰소 데이비스를 투입했고 피에스지는 아슈라프 하키미 대신 프레스넬 킴펜베를 넣었습니다. 뮌헨의 교체가 적중했습니다. 뮌헨은 후반 칠 분 데이비스의 크로스를 코망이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죠. 피에스지 유스 출신인 코망은 골을 넣자마자 두 손을 올리고 세레모니를 자제하는 포즈를 취했죠. 다급해진 피에스지는 허벅지 부상으로 이탈했던 킬리안 음바페를 투입하며 분위기 반전을 노렸습니다. 피에스지는 후반 이십칠 분 침투 패스를 받은 음바페가 골키퍼 일 대일 기회를 맞았으나 슈팅이 양정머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굴절된 공을 네이마르가 재차 슈팅으로 연결했으나 또다시 골키퍼 손에 걸렸죠. 피에스지는 후반 삼십육 분 누노 멘데스의 패스를 받은 음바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으나 비디오 판독 결과 오프사이드로 판명나면서 득점이 취소됐습니다. 피에스지는 이 분 뒤 메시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결정적 기회를 얻었으나 상대 수비의 육탄 방어에 막혔죠. 뮌헨은 후반 막판 파바르가 퇴장당하는 변수를 겪었지만 점수를 지켜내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뮌헨은 파바르가 일 차전 퇴장으로 한 경기 출전 정지를 받게 되었으며 루카스 에르난데스가 지난 카타르 월드컵 호주와의 경기에서 입은 전방 십자인대 부상에서 장시간 회복하는 동안 나겔스만 감독은 상당한 수비 곤경에 처하게 되죠. 나겔스만 감독이 쓰리백을 계속 유지한다면 지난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요시프 스타니시치와 다요 우파메카노 및 마타이스 데리트가 라인을 구성할 수 있으며 마누엘 노이어와 누사이르 마즈라우이는 에르난데스와 함께 관중석에서 동료들의 경기를 지켜볼 것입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사디오 마네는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벤치에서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고 선발 라인업에 오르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할 것이며 계속해서 교체 카드에 있을 것이죠. 토마스 밀러와 리로이 자네 그리고 자말 무시알라는 마네가 건강을 되찾을 때까지 뮌헨의 공격 라인에서 꾸준히 경쟁할 것입니다. 한편 피에스지의 네이마르가 발목 부상 때문에 수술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 경기 출전도 더는 할 수 없게 됐다고 칠 일 구단이 밝혔습니다. 네이마르는 지난달 십구일 릴과의 이공이이 이삼 년도 프랑스 리그 일 홈 경기에서 후반 오 분 상대 반칙으로 오른쪽 발목을 심하게 다쳤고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들것에 실려나갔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상대 팀들의 거친 반칙으로 오른발을 많이 다친 그였습니다. 피에스지는 네이마르가 최근 몇 년 동안 여러 차례 오른쪽 발목의 불안정 사례를 겪었습니다. 재발의 주요 위험을 피하기 위해 수술이 필요하다며 훈련을 재개하기까지는 삼, 사 개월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이마르는 이공이이 카타르 월드컵 때도 세르비아와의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부상을 당한 후 두 경기에 결장하는 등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 피에스지 소속으로 리그 일에서 열세 골 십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프레스넬 킴펨베도 장기 아웃됐지만 다행히 헤나토 산체스는 햄스트링 문제에서 회복해 현재 출전 중이죠. 또 다른 미드필더 핵심 자원인 마르코 베라티가 징계에서 돌아왔고 이번 경기에서 일 차전 출전한 시니 에메리를 대신할 것입니다. 지난주 피에스지는 오른쪽 수비수 아시샤프 하키미에 대한 강간 혐의로 인해 잠시 흔들렸지만 현재 그는 자유롭게 출국할 수 있으나 그의 허벅지 부상이 어떤지는 확실치 않죠. 네이마르가 없는 상황에서 또 다른 중요한 유럽 대회를 치르고 있더라도 메시 음바페 조합은 충분히 바이에른 뮌헨의 백라인을 괴롭힐 수 있으며 이번 이 차전에서는 반드시 결과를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확실히 유럽 대회에서 뮌헨의 홈 수비 기록은 흠잡을 데 없는 반면 피에스지는 최근 릴과 낭트를 상대로 한 승리에서 여러 차례 수비 불안이 노출되었으며 한 골의 여유로는 피에스지의 간절함을 떨쳐내기 쉬워 보이지 않죠. 구십 분 동안 어느 팀이든 충분한 득점이 필요한 상황일 것이죠. 다음은 예상 선발 라인업과 예측입니다.